강남구가 지난 27일 오전 10시 구청 작은 주차장에서 강남 에코나눔장터와 강남구 마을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청소년과 함께하는 강남 에코나눔장터는 참가자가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책이나 가방, 헌옷 등을 판매 또는 교환할 수 있는 재활용 체험 행사인데요. 학부모와 청소년을 포함한 총 150개 팀이 참가하며 전시 및 체험 부스도 운영되었습니다. 주요 전시 체험 부스는 재활용품 분리 배출 체험하기, 캘리그래피 액자 만들기, 폐식용유로 비누 만들기 등으로 주민들이 직접 체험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날 같은 장소에서 마을공동체 주민제안 사업의 활동 성과를 공유하는 강남구 마을축제도 열렸습니다. 머그컵 제작, EM 친환경 세제 만들기, 강남시니어악단 등 마을공동체 활동팀의 공연과 마을공동체 사업 홍보를 위한 주민 청소년의 무대 퍼포먼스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한 판매 수익금은 전액 관내 불우이웃 돕기에 쓰일 예정인데요. 기분 좋은 나눔과 공유 활동을 실시함으로써 품격 있는 시민 커뮤니티가 육성되길 기대합니다.